안녕하세요. 내과식당TV 정석후입니다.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건강검진 정말 많이 받는 시기인데요. 오늘은 제가 아니라 송도 센트럴 내과의 강승헌 원장님을 모시고 이 건강검진 전후 건강검진에 대한 궁금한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승헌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도 센트럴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화기내과 전문의 강승헌입니다.
어, 원장님, 오늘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저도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건강검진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께 좋은 정보, 꿀팁이 되는 것들을 많이 알려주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러면 원장님, 이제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가장 먼저 하면 좋을까요?
건강검진 하기 전에 기본적인 혈액검사가 들어있습니다. 혈액검사 중에 당뇨 그리고 고지혈증 검사들 같은 경우에는 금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최소 여덟 시간 이상 금식을 하라고 설명을 들으실 텐데요. 그 검사 전날 식사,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보통 여덟 시간 이상 정도 금식을 하라고 한다면 이게 저녁을 아예 굶는 건지, 저녁을 먹고 나서 뭐 그 이후 시간에 아무것도 안 먹는 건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검사 여덟 시간 전부터는 냉장고 문을 닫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내시경을 같이 하시는 검진 같은 경우에는 소량의 물은 가능하지만 검사 시작 네 시간 전부터는 물까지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알고 있기로는 그 내시경을 할 때 이제 위내시경하고 대장내시경하고 좀 구별이 되잖아요.
네.
이 경우에도 금식하는 방법이 조금 다른가요?
어, 그 검사하기 전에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마시게 되면 내시경 했을 때 물이 그대로 보이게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검사 시간이 지연될 수가 있고 정확한 검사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초음파 같은 경우, 복부 초음파는 물을 섭취하게 되면 공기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간이나 담낭 이런 장기들을 잘 볼 수가 없게 됩니다.
음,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위내시경이나 이제 대장내시경, 그리고 이제 초음파를 할 경우에는 물도 이제 아예 마시면 안 되는 완전한 금식이 필요한 상황이겠네요.
네. 어, 네, 맞습니다.
어, 또 궁금한 게 이제 환자분들 중에 이제 당뇨나 심장병약, 그리고 혈압약, 내가 매일 먹는 약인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금식을 하게 된다면 물도 못 먹고 약도 못 먹는 상황이 될 텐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오시는 검진 환자분들 중에 다양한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혈압이나 심장 관련한 약들은 검사할 때 금식이더라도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소량의 물과 함께 약을 검사 당일 일어나자마자 복용하시는 게 좋고, 그 외에 이제 약들 대부분은 중단하시는 게 좋은데, 특히나 이제 당뇨약 같은 경우, 당뇨약은 금식일 때 복용하면 저혈당으로 쓰러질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당뇨약은 꼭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병원 시작 시간이 여덟 시 반이기 때문에 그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일곱 시 정도까지는 약을 먹고, 그 다음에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검사를 하게 되면 소량의 약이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물을 뿌려서 제거한 뒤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검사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최소 한 시간 간격을 두는 거, 이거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검진을 받는 수검자들 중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생리하는 경우에 이게 건강검진을 미뤄야 되는지, 이날 꼭 받아야 되는지, 이런 경우에는 원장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 네. 네. 생리 때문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생리 때문에 검진이 제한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음.
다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경부검사, 유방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통증 때문에 이런 검사들은 가능하면 생리가 끝나고 검진 날짜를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내시경 같은 경우, 대장 내시경은 개인적인 이제 불편함 이런 것들이 있다면 미루셔도 되는데 검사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네.
어, 그러면 실제로 생리 중에도 대장내시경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건가요? 어.
어, 실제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완전히 큰 금기가 되는 상황은 아니시네요, 원장님.
네. 어, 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식을 할 경우가 있잖아요. 건강검진 받기 전날 제일 궁금해하는 게, 오늘 내가 회식이 있는데 요거 술 한 잔은 괜찮은지, 커피를 마셔도 이게 괜찮은 건지, 이런 것들은 원장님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술이나 이제 커피, 그리고 자극적인 음식 같은 경우에는 검사 이틀 전부터는 중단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왜냐하면 술이나 이제 커피 같은 이런 자극적인 음식 같은 경우에는 위를 공격해서 염증을 일으키거든요.
음,
그래서 실제 위내시경을 해보면 위가 빨갛게 부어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 본인 위하고 다르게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고, 특히나 카페인, 커피 같은 경우에는 심박수를 올려서 검사 당일날 그것 때문에 검사에 지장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틀 전부터는 가능하면 담백하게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음, 실제로 저도 커피를 잘 못 끊긴 하는데, 아, 이렇게 이틀 전부터 미리 좀 준비를 해놓는 게 좋긴 하겠네요. 지금까지 이제 건강검진 전에 준비사항에 대해서 좀 여쭤봤다고 한다면, 이제 검진을 받고 났었을 때 상황에 대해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시경이나 뭐 이런 검사를 하고 나면 공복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상태일 텐데요.
네.
이렇게 이제 검사가 끝나고 난 경우에는 이 환자들이 이제 다음에 식사를 해야 되는데, 병원들마다 이거는 먹지 말아라, 이거는 하지 말아라, 뭐 식사는 두 시간 있다 먹어라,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사항이 있는데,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떻게 설명하시는지요?
검진 후에 특히 내시경 받은 검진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 자체만으로도 장 점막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하고 나서 그 다음 날까지는 자극적인 음식, 특히나 음주, 그리고 커피 이런 음식들 같은 경우에는 피하시는 게 좋고, 이것 때문에 이제 실제 내시경 후에 장염까지 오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 날까지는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 검사가 끝나고 나서 그럼 바로 밥 먹는 거는 괜찮은 건가요? 담백하게.
네, 담백하게 식사하시는 경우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내시경 중에 조직검사나 아니면 용종절제 이런 것들을 받으신 경우에는 음식에 제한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검사하고 나서 깨어나신 후에 의사가 직접 설명해 드리기 때문에 그때 설명을 듣고 가시는 게 확실할 것 같습니다.
내시경 하고 나서 운전을 한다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어, 네, 많죠.
이 경우는 운전을 해도 되는지 아니면 운전을 하면 절대 안 된다.
이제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환자분들이 수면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정제가 이제 들어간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이 진정제가 몸에서 나갈 때까지 대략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검사가 끝나고 운전하고 가시겠다고 하면 이것은 음주운전 하겠다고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아, 운전을 안 하고 똑같구나.
네, 그래서 본인은 멀쩡한 것 같은데 옆에서 보면 휘청휘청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당일 운전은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음.
실제로 내시경하고 운전하고 가시다가 바로 앞에서 사고 나신 분도 있습니다.
어, 절대 운전은 안 되는 거네요, 그러면.
네, 네, 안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건강검진을 받을 때 보통은 이제 환자별로 연령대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사람마다 다 각각 꼭 필요한 게 있는지 그걸 혹시 원장님 연령대별로 좀 구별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
환자분들 성별이나 이제 나이에 따라서 그 필요한 검사 항목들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십 대 젊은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 검진을 위주로 해서 필요하시면 간염 항체, 간과 갑상선 쪽은 같이 검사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간염 항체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 예방접종을 하시면 평생 동안 다시 예방접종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삼십 대부터는 거기에 이제 더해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경부, 그리고 유방암 이런 쪽을 같이 검사해 보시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네, 같이 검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사십 대부터는 이제 만성질환, 대사질환들이 생길 수 있는 나이인데요. 그래서 당뇨, 콜레스테롤, 통풍 이런 검사들에 더해서 위랑 대장 내시경 같이 꼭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위 같은 경우에는 사십 대부터 나라에서도 이 년마다 검사를 해주거든요.
음, 네.
거기에 더해서 대장 내시경은 이제 해주진 않지만 젊은 나이에 대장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우리나라도 십 년 전에 비해서 대장암 발생률이 일 점 오 배가 됐거든요.
음.
그래서 현재는 대장암 사망률이 위암 사망률을 앞질렀습니다.
어.
그래서 대장 내시경은 사십 대부터 위 내시경을 하시면 같이 해보시면 꼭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궁금한 건 꼭 대장내시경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한다면 이제 원장님 지인이나 식구나 이렇게 했었을 때는 한 몇 살 때부터 하는 게 좀 좋을지 이게 좀 궁금합니다.
삼십 대부터도 위랑 대장 내시경은 하시는 게 좋다고 제 가족들이나 친척들, 친구들한테 이야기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특히나 위암과 대장암이 이제 많은 편이고, 그리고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용종에서 암이 발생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어.
그래서 대장내시경이 단순 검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장내시경 할 때 용종이 보이면 당일에 제거를 해버리기 때문에 이게 검진 플러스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내시경 자체만으로도 대장암 발생의 구십 퍼센트를 원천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잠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저희 환자분들 중에도 많이 여쭤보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내장 내시경이나 위내시경을 수면으로 많이 하면 바보가 된다, 그래서 많이 안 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런 것들은 맞는 말인지요?
네. 네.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전신마취가 아니라 진정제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다졸람이나 이제 프로포폴 같은 수면을 유도하는 약물들이기 때문에 몸 안에 들어갔다고 해도 당일 저녁이 되면 약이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잔여하는 약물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이야기들은 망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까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잘 말씀해 주셨는데 육십, 칠십 세대에는 어떤 검사를 꼭 해야 된다, 원장님 같으면 건강검진할 때 이런 검사들은 반드시 해야 된다, 꼭 추천드리는 검사가 있는지요?
육십 대, 칠십 대 이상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한 장기에 국한해서 검사를 하시는 것보다 종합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종합검진이라고 해서 온몸에 이제 장기들을 다 보는 그런 검사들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중에서 이제 특히나 걱정되시는 분들, 그 치매 같은 경우 이제 치매 선별 검사가 따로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추가해 보시고, 암 표지자 검사라고 해서 피로 볼 수 있는 암 검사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더 추가해 보시면 검사하는 데 있어서 빠지는 항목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연령별로 이렇게 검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원장님께서 잘 알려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가장 진료실에서 많이 듣는 질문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침에 해야 되는지 오후에 해야 되는지 건강검진 받는 시기, 그게 혹시 이제 큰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 똑같은지 원장님 생각은 어떠신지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전이나 오후 둘 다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특히나 연령이 높으시거나 당뇨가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힘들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가능하면 오전에 하는 게 좋다.
음,
하지만 내가 시간이 안 된다. 그러면 오후에 하시는 거는 전혀 문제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결론은 오전이든 오후든 상관이 없는 거네요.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원장님께서 이제 건강검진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그동안 진행하시면서 보셨을 텐데, 수검자들한테 어, 이런 것들은 꼭 하지 말아야 된다, 아니면 이런 것들은 꼭 검사할 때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꿀팁 같은 거 하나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
네. 검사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시간만 되신다고 하면 검진 전에 병원을 방문하셔서 의사를 직접 보고, 그리고 지금 내 현재 상태나 불편하신 것들을 말씀하신 후에 필요한 검사 항목들을 추천받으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확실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안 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시간 되시면 일주일 전이라도 오셔서 직접 의사를 보고 검사 관련해서 설명을 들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 네. 오늘 귀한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강승호 원장님 모시고 건강검진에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유익한 시간이 됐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강승호 원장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좋은 자리에 참석해서 실제 환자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해 드릴 수 있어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다음에 또 초대해 주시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강승호 원장님하고 건강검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저희가 했던 내용 중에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더 깊은 주제를 나눠야 될 것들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